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가 많이 춥죠? 예, 많이 추워요. 여기 연천에는. 어, 아침에 제가 나오니까 하우스 안에 저희 한 칠 도 맞춰놨거든요. 온풍기 칠 도 맞춰놨는데 아침에 나오니까 육 도, 육 점 오 도, 뭐 칠 도, 육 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유, 이 날씨가 내일은 더 많이 추워진다는데, 음, 다육이 단돌이들 잘 하시고요. 예, 오늘도 예쁜 아이들 제가 몇 가지 데려왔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첫 번째로, 어, 어, 버클리 제가 올려드릴게요. 버클리는 향기가 좋잖아요. 꽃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요 꽃이 핀 것도 있고 진 것도 있고 한 것 같은데, 아, 요런 거는 이제 요렇게 띄면은 여기가 구멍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나중에 또 이렇게 요런 식으로 메꿔져요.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요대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예, 꽃, 꽃이 진 자리는. 예, 요게는 이제 한, 한 개 정도? 이렇게 한 개 정도만 집안에다 놔두시면은, 그 베란다에다 놔두시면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마소니아 향기 좋듯이 요 아이도 진짜 향수처럼 향기가 너무 좋아요. 버클리는 요즘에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어, 이렇게 너무 귀한 아이들을 저희, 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서, 음, 어렵게 어렵게 데려왔으니까 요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클리 팔천 원씩 드릴 거예요. 한 포트에. 예, 머릿수 많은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키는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러니까 이게 한 몸이지 않을까 싶은데 뽑아보지는 제가 안 했어요. 농장 사장님도, 어, 잘 모르신다고 하시는데 요런 거는 한 몸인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그렇지 않을까요? 이 아이들이 이제 요거 하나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빼끔빼끔 나오는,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몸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거는 합식은 뭐 거의 안 하는, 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잘은 모르겠어요. 예, 버클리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예, 세리. 세리는 삼 두짜리입니다. 이렇게 삼 두 아주 이쁘죠. 세리 삼 두 육천 원씩 드릴 겁니다. 예, 육천 원씩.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침에 일찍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 천장 커튼을 열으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늦어졌어요. 오늘 아침에. 예, 영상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세리 삼 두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야, 정말 화려하죠? 예, 웨스트 레인보우는 어, 일 두짜리고 목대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여름에 제가 계속 눈여겨봤었거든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예, 여름에는 진짜 볼품없잖아요. 물도 다 빠지고 너무 안 이뻤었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어, 조금 그래도 제, 제 눈에 안 예뻐서 안 데려왔는데 어제 가보니까 요렇게 예뻐진 거예요. 진짜 정리 싹 해가지고 사람도 왜 옷을 예쁘게 옷을 갈아입고 꽃단장을 하면 예뻐지잖아요. 다육이도 똑같아요. 예, 이렇게 싹 옷단장을 꽃단장을 해놓으니까 이렇게 이쁘잖아요. 예, 너무 이쁘죠? 색감 보세요. 예, 이 아이들 웨스트 레인보우 한 세 개 정도 많이 하시면 다섯 개 정도 하시면 좋겠고, 안 그러면 세 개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꽃, 꽃 같아요. 정말 꽃. 예, 화려합니다. 음. 요 아이들 여름에 힘들다고 하시는데 이파리가 다 떨어져도 그냥 놔두세요. 놔두시면은 어, 가을쯤 되면 지금쯤에 좀 이파리 나오고 예뻐지죠. 음, 제 것도 다 떨어졌다가 아, 요새 보니까 좀 많이 커졌더라고요. 이파리도 많이 생기고, 예, 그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지금서부터 한 유월 달까지 예쁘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몇 개월을 보시는 거잖아요. 한 반년은 보시는 거니까 어, 뭐 본전 뽑고도 남죠 뭐. 웨스트 레인보우 삼천 원씩 드리고요. 네, 크로바입니다. 크로바. 예, 크로바는 요렇게 예뻐지는 거예요. 보셔, 보이시나요? 예, 요렇게. 엄청 색감도 고급지게 예쁘게 물이 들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로바 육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두짜리입니다. 크로바 이 두짜리고요. 이 아이는 어, 코랄리아, 코랄리아 아이 육천 원짜리고요. 예, 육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도 아마 호박처럼 이렇게, 음, 잎장안이, 어, 젤리처럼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도 예, 코랄리아 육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누루, 예, 누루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이 아이는 자구가 잘 달아요. 엄청 잘 달고, 어, 화분 사이즈를 조금 크게 쓰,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누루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앙떼떼. 세상에 이렇게 화려해요. 요즘에 앙떼떼 때문에 정말 진짜 눈 호강하죠. 눈 호강해요. 정말로. 예, 이 아이들 가격도 착한데다가 예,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앙떼떼 육천 원씩. 여름에만 살짝 물이 빠지는 거지 이 아이는 사시사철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요.
나중에는 요 잎장 끝이 까매지면서 이뻐지거든요. 엄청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빨간 대로 이쁘고, 요, 요 안이 잎장 안이 빨개지, 새카매지면은 더 이쁘죠. 예, 그렇게 키워, 키워, 키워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앙떼 때 육천 원씩 드리고요. 사이즈 좋아요. 네, 하트송입니다. 하트송. 하트송 이 두짜리고요. 예, 하트송은 일 두짜리도 만 원씩 다 판매돼요. 예, 이렇게 해서 이 두짜리, 어, 이만 원씩 판매하는 거를 저희가 특가로 해서 만 육천 원씩 드리니까, 어, 요럴 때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자연군생 뭐, 어, 머릿수 많은 것들은 거의 오만 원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어, 이제 자연군생 찾으시는 분들은 그거 가셔서 사시면 되고, 안 그러면은 나는 합식도 해야지, 합식해도 괜찮아, 나 혼자 보는 거니 뭐 어때 이러면서 그렇게 키우시는 거는 이렇게 합식하셔갖고 이쁘게 합식, 합식도 솜씨가 좋아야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쁘게 합식해 놓으면 합식인지도 몰라요, 정말. 예, 하트송 만 육천 원씩 요럴 때 들여가시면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내 돈 쓰면서도 돈 벌어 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너무 하얀 백분이 생겨갖고 너무 이쁘죠. 예, 하트송 이두 만 육천 원씩 드릴게요. 와, 뮤즐리. 예, 뮤즐리 너무 이쁘죠? 예, 삼 두 이상이에요. 삼 두 이상. 거의 뭐 삼 두, 삼 두짜리는 뭐 몇 개 없는 것 같고 거의 사 두씩. 예, 그래요. 삼 두 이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뽑기가 좀 그래서, 어, 꺼내지는 못하겠고, 예, 이렇게 해서 뮤즐리는 빨갛게 여기가 진짜 물들어놓으면 뭐 기가 막힙니다. 뮤즐리 팔천 원씩 드릴 거예요. 예, 거의 뭐 만 원 이상씩 나가고, 안 그러면 더 큰 아이들, 목대 굵은 아이들은 만 육천 원씩 다 판매되거든요. 예, 뮤즐리 팔천 원씩 드립니다. 네, 노란풍선. 예, 노란풍선 요 아이 이만 원씩입니다. 노란풍선 사두. 예, 엄청 이쁘죠? 예, 노란풍선은 끊임이 없어요. 요 아이들은. 예, 요 아이도 요 뒤에까지 해서 사두. 예, 사두. 요 아이도 사두. 예, 노란풍선 요렇게 입장에, 입장 끝이 이렇게 빨가스러하니 이뻐집니다. 노란풍선 이만 원씩 드리고요. 블로리아. 예, 블로리아 많이들 찾으셨죠? 예, 다른 곳도 많이 나와요. 예, 블로리아. 예, 요즘에 많이들 블로리아도 없다고들 하시는데 그래도 뭐 다른 방송에 보시면 나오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서 블로리아 이만 원씩 드리고요. 블로리아 군생. 예, 진짜 저희는 이거 밭에 심어 놓은 게 판매하고, 지난번에 판매하고 남았는 거 밭에 심어 놓은 게 엄청 자구가 많이 달았어요. 정말 이뻐요, 이 아이는. 예, 빨개지면 이런 식으로 빨개지면 엄청 이쁘죠. 예, 블로리아 이만 원씩 드려요.
예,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좋고 군생이죠. 예, 머릿수 많은 아이. 어, 이렇게 해서 글로리아가 이만 원씩 드립니다. 네, 해돋이. 예, 해돋이 군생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어, 철화는 몇 개 없어요. 예, 해돋이 요렇게 철화도 엮여 있고 어, 거의 뭐 그냥 쌩얼인데 철화는 요거 한 개, 요거 요거까지 해서 두 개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어, 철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것도 철화예요. 예, 철화로 달라고 하시면 제가 드릴게요. 해돋이 군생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예, 머리 두수 많은 걸로 챙겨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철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철화로 엮인 걸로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철화 엮인 걸로 빼서 드릴게요. 두 분에게만 드릴 수 있어요. 예, 해돋이 만 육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본파이어입니다. 본파이어 지난번에 얘가 수량 부족이라서 제가 못 드렸어요. 오늘 또 어저께 가서 제가 빼놓으라고 그래갖고 어저께 가서 또 다 이렇게 골라왔으니까 보시고 어, 주문 주세요. 본파이어 만 이천 원씩. 이 정도의 사이즈면은 군생이면은 만 육천 원씩 그렇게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지난번도 만 사천 원씩 판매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만 이천 원이면 엄청 저렴하죠 뭐. 예, 많이 저렴합니다. 보세요. 손톱 끝도 빨개스름하니 엄청 이쁘죠? 본파이어 만 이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 금. 예, 문가드니스 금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이쁘다. 문가드니스도 지금 한참 이쁠 철이에요. 이 아이도 여름에 강하죠? 금이라고 해서 다 여름에 뭐 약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여름에 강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예, 문가드니스 금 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 어, 금 종류는 일단은 어, 금이 들어갔다. 이 아이는 뭐 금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백금 들어가거나 이런 아이들은 햇빛이 강한 쪽에 놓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얼굴이 타요. 예, 한겨울에도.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키우시는 게 좋아요. 문과 드니스 금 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 헤라. 헤라도 머리 두수가 육 두씩. 이야, 이쁘다. 엄청 이쁘죠? 예, 헤라 만 원씩 드립니다. 이렇게 진짜 풍성하고 머리 두수 많은 아이들 요럴 때 데려가시면 너무 좋죠. 예, 엄청 이쁘네요. 예, 헤라 만 원씩 드리고요. 나팔마, 예, 나팔마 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나팔마 만 사천 원씩 엄청 이쁘죠? 요거 보세요. 이렇게 굳혀지려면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거 보세요. 어, 단단하게 굳혀졌죠. 나팔마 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이 두짜리고요.
네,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예. 지난번에 개나리 일 두짜리도 제가 판매를 했었고, 어, 커팅 군생 삼 두짜리도 판매를 했었어요. 요렇게, 어, 목대가 너무 좋아요. 요 아이는. 어, 이렇게 목대들이 엄청 좋죠? 엄청 좋습니다. 개나리 육천 원씩이고요. 한 개만 심으셔가지고 외롭게, 아유 얘네들 외롭겠다 싶으시면 삼 두씩 합식을 하셔도 좋아요. 예, 커팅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 개를 모아서 합식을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솜씨가 별로 없어가지고 합식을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솜씨 좋으신 분들 요거 데려다가 예쁘게 한번 심으셔가지고 합식해서 키워보세요. 요, 어, 개나리는 이 얼굴에서 분지가 돼요. 얼굴에서 핑크 페퍼처럼 얼굴에서 분지가 되니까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너무 예쁠 거예요. 개나리 육천 원씩. 있을 때 하셔야 돼요. 개나리도 드물어요. 예. 요것도 나오는 집만 나오기 때문에 개나리가 많지 않습니다. 개나리 육천 원씩 드리고요. 개당 육천 원이에요. 예. 어큐라. 어큐라 삼 두짜리고요. 어큐라도 물들면 이쁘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하엽은 못 띄었으니까 집에서 앉으셔서 뭐 일 다니시는 분은, 어, 못 어렵겠지만 집에 계신 분들은 앉으셔갖고 살살 띄워보세요. 예, 예쁘게 띄시면 좋습니다. 예, 예뻐지죠. 예, 어큐라 팔천 원씩 드려요. 어큐라 팔천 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제이디스타 스페셜. 예, 지난번에 삼 두짜리는 없어서 진짜 못 드렸는데 이번에 가니까 삼 두짜리는 없어요. 사두. 예, 사두 사만 원이에요. 예, 이거 육만 원씩 판매됐던 건 아시죠? 예, 사두짜리. 예, 이게 엄청 오랫동안 묵혀있던 아이, 아이들이고 여기가 지금 하엽이 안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심으실 때 뽑았을 때 분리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셔서 주문 주세요. 예, 이, 이 제이드스타 스페셜은 요렇게, 어, 진짜 물이 항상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엄청 이쁘죠. 예, 이 아이도 지금 물이 없으니까 물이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물이 없어요. 예, 요대로 가지고 계시다 봄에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 어, 나는, 나는 봄까지 못 기다려. 그러면 지금 하셔도 돼요. 예, 지금 하셔서 하엽 싹 띄어가지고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이드스타 스페셜 사두 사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예, 사만 원.
많이 저렴해졌어요. 이렇게 육만 원씩 막 작년까지만 해도 올 봄, 여름까지만 해도 육만 원씩 판매했어요. 예, 그러니까 거의 뭐 한 이만 원 정도 싸졌잖아요. 예, 요렇게 할 때 요거는 많지 않아요. 나오는 집에 제가 못 봤어요. 이거 나오는 집 드물지 않더라고요. 제이드 스타 스페셜 사두 사만 원에 드리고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딱딱이 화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다 넘쳤어요. 예. 그래서 제이드 스타 스페셜 사두 사만 원에 드리고요. 파차이, 파차이 사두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파차이 사두 이만 원씩. 엄청 예쁘죠? 이것도 지금 딱딱이 화분, 큰 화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사두짜리고요. 요거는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더 이쁘죠. 예, 파차이 사두 이만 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아모르파티, 예, 아모르파티, 어, 만 육천 원씩. 이거 지금은 초록초록하지만, 어, 물이 들면 엄청 이뻐요. 예. 요것도 이제 시원하게 낮에는, 지금 밤에는 막 추우니까 막 문 닫아 놓고 그렇지만 낮에 시-, 시원하게 놔두면, 어, 뭐 이렇게 제주도나 그런 데는 눈 오지를 않는데요. 예. 이 저기 난방을 안 한다 하더라고요. 눈 오면 눈 온 대로 그냥 마치고 하신다고 하던데, 어, 뭐 다 틀리겠죠 뭐. 예, 아모르파티 만 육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금작, 금작, 금작은 끊임없어요. 금작은, 금작은 끊임없이 나가는 아이들이니까 금작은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물이 정말 이쁘게 들어요. 이 사장님네가 예, 좀 하우스가 저희처럼 이렇게 높지 않았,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졌던 하우스이기 때문에 좀 얕을 거예요. 그게 장단점은 다 있어요. 높으면, 어, 여름에 시원하고 또 겨울에는 난방비가 많이 들어요. 하우스가 높게 치시면. 근데 이제 하우스가 낮으면 나 여름에는 엄청 덥고 겨울에는 난방비가 덜 들죠. 덜 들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물이 잘 들어요. 그 집에. 요렇게 진짜 이쁘죠. 예, 엄청 이쁘게 물듭니다. 예, 금작. 작은 것도 이쁘지만 난 작은 거 싫어. 뭐 사천 원짜리도 있어요. 금작. 예, 군생 이 두짜리, 삼 두짜리는 뭐 육천 원씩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보다 요것이 이제 머리 두수가 많으니까 이런 걸 많이 찾으세요. 금작 만 육천 원씩 끊임없이 찾는 아이들입니다. 예, 금작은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잘 만들으셨어요. 예, 요렇게 엄청 이쁘죠. 엄청 이뻐요. 예, 그래서 금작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네, 멜리오다스. 예, 멜리오다스 군생 팔천 원씩 드려요. 예. 이제 사두짜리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음에 이제 주문, 요게 주문이 들게 되면 삼 두짜리밖에 못 드리니까 그렇게 하세요. 예, 이렇게 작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사두로 치니까, 예, 팔천 원씩. 예, 엄청 이쁘죠? 요거 지금 만 사천 원씩 판매했던 거 아시죠? 예, 멜리오다스 이렇게 이뻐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가 팔천 원씩, 예, 팔천 원씩 드립니다. 예, 파이브스타, 예, 파이브스타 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그래서 파이브스타 머리 두수는 오 두, 예, 오 두씩 되는 아이들 파이브스타 만 사천 원씩 드리고요. 예, 마킬러스, 예, 마킬러스 오, 너무 좋죠? 예, 너무너무 좋아요. 요 지난번에는 제가 사 두씩 이렇게 나갔어요. 삼 두입니다. 삼 두. 예, 마킬러스 삼 두 만 이천 원이에요. 지난번에는 마킬러스 사 두짜리가 만 사천 원씩 나갔어요. 요거는 만 이천 원씩. 예, 얘가 여기 꼽혀 있네. 이거, 이거 지난번에 이거, 이런 거 팔았죠? 예, 이렇게 해서 머리 두 수대로 가기 때문에 요거는 만 사천 원짜리. 이거 뺄게요. 예, 이름표가 있어서 제가 이거는 삼 두짜리는 가격을 안 썼어요. 이렇게 해서 삼 두도 몇 개 없네요. 보니까. 예. 삼 두는 만 이천 원, 사 두짜리는 만 사천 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 두는 만 사천 원, 사 두 만 사천 원씩 나가요. 그래서 마킬러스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들. 한겨울에 이렇게 겨울에 빨간 아이들 베란다에 놔두시면 이쁘죠. 그래서 마킬러스 삼 두는 만 이천 원이고요. 사 두짜리는 만 사천 원씩 드릴게요. 예, 크레용, 크레용. 아유, 이쁘다. 든실하고 그냥 머리수 많고, 예. 한 사발입니다. 예, 한 바가지 이렇게 해서 이만 원씩 크레용. 너무 좋죠. 크레용 이만 원씩 드리고요. 참 블루 하와이가 묵으면 엄청 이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예, 우리 언니들은 이게 이제 초록초록하니까, 어, 안 이쁘실지 아시나 봐요. 근데 이 아이가 이게 묵으면 묵을수록 정말 따글따글하니 진짜 이뻐요. 예, 목대 생기면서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블루 하와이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블루 하와이 만 육천 원이고요. 예, 코코 몰디스, 예, 몰디브, 예, 코코 몰디브.
예, 지 맘대로 익네. 예, 코코 몰디브 어, 머리수 많은 아이가 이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예, 코코 몰디브 이만 사천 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이것도 이제 딱딱이 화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커요. 예, 코코 몰디브 이만 사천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오늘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러니까 베란다에 어, 한 열두 시 넘고 그러면 조금 따뜻해지지 않나요? 햇빛이 들어오면 따뜻해질 거예요. 그때는 베란다 문을 조금 열어 놓으셔요. 열어 놓으셔야 환풍이 돼야 아이들도 좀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고, 그러니까 그, 그래야지만 깍지도 안 생기고 곰팡이 안 생겨요. 안은 따뜻하고, 어, 베란다도 뭐 따뜻하게 해놓으면 뭐 백 퍼센트 곰팡이 생기고, 어, 습해서 아이들 금방 물러요. 그러니까 항상 그거 환경 조심하시고요. 예, 어, 밤에는 너무 춥거든. 음, 지금도는 난방들을 많이 하시기는 하던데 저희, 저희는 뭐 난방은 한다는 생각은 예전에 안 해봤고, 어, 초, 초도 켜놓고도 살아보기도 했어요. 베란다에 아이들 식물 키울 때. 그렇기도 했는데 지금들은 뭐 난방들도 하신다 하더라고요. 너무 뭐 따뜻하게는 해주지 마세요. 어, 식물은 식물입니다. 예. 영하로만 안 내려가면 상관이 없으니까 괜찮아요. 예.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